안녕하세요. 세상 속의 제자도 구독자 여러분, 좋은 아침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 손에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 365 묵상집이 있는데요. 오늘은 25번째 날, 주께 더 가까이 이 부분을 좀 깊이 들여다보려고 해요.
네, 아주 중요한 주제죠. 여기서 던지는 질문이 이거잖아요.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간다는 게 대체 뭘까? 특히 요한복음 6장 65절 말씀. 이게 좀 강하게 들릴 수도 있는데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지 아니하시면 누구든지 내게 올 수 없다.
맞아요. 그 말씀이 핵심이죠. 이 묵상집에서는 먼저 인간의 어떤 뭐랄까 본성적인 경향을 짚어주거든요.
아, 그 숨으려는 경향 말씀이시죠?
네. 창세기 3장 보면 아담과 하와가 죄짓고 숨잖아요. 또 시편에도 하나님 찾는 사람이 없다고 하고요. 이게 좀 받아들이기 불편해도 우리의 현실이라는 거죠.
그렇죠. 하나님을 피하려는 본성이 우리 안에 있다는 건데 근데 예수님은 정반대였다는 게 더 포인트잖아요.
바로 그겁니다. 이 묵상집을 보면 예수님은 아버지께서 누군가를 이렇게 자신에게 이끄시는 걸 딱 보시면 바로 그 사람에게 가셔서 관계를 맺으셨다는 거예요.
아, 삭개오. 그 나무 위에 올라갔던 사람이요?
네, 맞아요. 삭개오 이야기가 대표적이죠. 예수님 보려고 막 애쓰는 걸 보시고 다른 많은 사람 제쳐두고 그에게 가셨잖아요.
그 많은 군중 속에서 딱 한 사람에게 집중하신 거네요.
그렇죠. 그리고 요한복음 6장에서도 그 어려운 말씀 때문에 사람들이 막 떠나갈 때도 예수님은 실망하거나 그러지 않으셨어요.
왜요? 사람이 떠나면 실망할 법도 한데.
왜냐하면 아버지께서 여전히 일하고 계신다는 걸 보셨기 때문이죠. 남은 제자들 안에서요. 그래서 예수님은 당신의 시간과 에너지를 바로 그 아버지의 일에 집중하셨다는 거예요. 이게 중요합니다. 하나님의 주도권이죠.
와, 아버지께서 이끄시는 것에 집중하셨다. 이게 오늘 우리에게도 큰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저기 하나님의 주도권을 너무 강조하면 혹시 우리는 그냥 가만히 기다리기만 해야 하는 건가? 약간 수동적으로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.
아, 그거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. 이 묵상집이 그 균형을 잘 설명해 줍니다. 우리가 갑자기 예수님과 좀 조용히 시간을 보내고 싶다, 이런 마음이 들거나 혹은 성경을 읽고 싶다거나 아, 기도하고 싶다, 이런 마음이 불쑥 생길 때 있잖아요.
네네. 있죠. 그럴 때 있죠.
바로 그 순간이 어쩌면 아버지께서 우리를 아들 예수께로 이끄시는 그 신호일 수 있다는 거예요.
아, 그 마음 자체가요?
네. 그리고 우리의 역할은 뭐냐? 바로 그 내적인 이끌림, 그 부르심에 반응하는 거라는 거죠.
와, 그러니까 시작은 하나님이 하시지만 우리가 그 부르심에 믿음으로 응답하고 나아갈 때 관계가 깊어지는 거군요. 그냥 멍하니 있는 게 아니라.
정확합니다.
우리의 노력이 쓸모없는 게 아니에요. 하나님의 초대에 대한 우리의 응답으로서 중요한 의미가 있는 거죠.
그렇군요.
네. 그래서 우리가 그 이끄심 따라서 성경 읽고 기도하고 그럴 때 하나님은 또 우리를 기쁘게 받으시고 당신 자신에 대해 더 깊이 가르쳐 주신다고 이 묵상집은 우리를 격려하고 있어요.
아, 정말 힘이 되네요.
결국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는 건 뭐랄까 하나님의 주도적인 사랑하고 우리의 자발적인 응답이 같이 이렇게 어우러지는 과정인 셈이죠. 여러분 각자 삶에서도 이런 경험 있으실 거예요. 한번 떠올려 보시면 좋겠네요.
네, 정말 그렇네요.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부르시고 또 우리가 그 부름에 응답할 때 진짜 만남이 시작된다는 것. 이게 오늘 묵상의 핵심 메시지 같습니다.
맞습니다. 하나님과의 관계는 일방통행이 아니라 쌍방향이라는 거. 근데 그 시작은 언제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부르심에 있다는 걸 기억하는 게 중요하죠.
좋습니다. 그럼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어떻게 그분께로 더 가까이 이끌고 계신지 한번 귀 기울여 보면 어떨까요?
네, 아주 작은 마음의 움직임일 수도 있고요.
그렇죠. 아니면 어떤 사건이나 만남일 수도 있고요. 그 부르심에 여러분은 어떻게 응답하시겠어요? 이 질문을 오늘 하루 마음에 품고 시작하시면 참 좋겠습니다.